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이 가장 깊고도 완전하게 드러난 자리입니다. 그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아무런 대가 없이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. 십자가는 고통과 절망의 상징인 동시에 그 안에서 피어난 희망의 꽃입니다. 죄로 인해 어두워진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 십자가는 인간의 무거운 죄를 대신 감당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점입니다. 그 못자국에서 흘러나온 은혜는 우리의 죄를 씻어내며 그 사랑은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이어줍니다. 십자가는 절망 가운데 있는 인간에게 소망을 전하며 죄와 죽음이 더 이상 우리를 묶을 수 없다는 선언입니다. 십자가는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하게 만든 은혜의 통로입니다. 그곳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사랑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. 십자가는 단순히 고난의 상징이 아닌 그 고난 속에서 피어나는 하나님의 무한한 자비와 용서의 상징입니다. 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얽매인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.